Yo.
Yo.
잠깐만, 눈으로만 봤을 때 누군지 모르죠?
누가 봐도 잘 알겠는데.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This is Mark.
This is Gemina.
We are in Japan, okay?
Yes.
We are in Japan, but we speak in English. 저희 호텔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Yo! 오케이. 저희 방이 사실 좀 hot place거든요. 무려 5분 전만 해도 많은 멤버들이 이 방에 온 이유가 뭘까요? 1번, 우리 방이 재밌어서. 2번, 우리 방에 음식이 많아서. 3번, 내 클렌징 티슈. 어머! 3번, 내 클렌징 티슈를 빌려서. 4번, 어머! 4번, 세계 중 모든 거. 정답은 제노씨!
정답은 7번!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사실 제가 지금 정우 형이랑 룸메거든요. 근데 정우 형이 민민이 형 방에 놀러 가서.
뭐야, 널 버렸어 정우 형이? 안 되겠네. 아, 진짜.
그래서 친구를 찾아서 이 방으로 왔죠.
잘했어.
마크 친구가 그립더라고. 뭔 친구야, 동생인데.
오, 카메라 있다고 막 나가는데. 사실 정답은 3번이었어요. 그리고 쿤 형도 이거 누구 거야? 아, 형 써도 돼요. 아, 고마워. 그리고 지성이랑 런쥔이랑 어제서부터 쓰고 있었고.
나 한국 수련회 처음이야.
자, 그럼 이 앞에 있는 가방부터 해볼까?
누구 가방?
거야?
딱 봐도 마크 형이네.
마크. 자, 런쥔 씨 해주세요.
네. 혹시 이거는 제가 아니, 이건 빼야지.
네.
뭐 여기다 넣고.
아, 이거 왜 빼? 이거 왜 빼? 가방에 들고 와야 되는데.
아니,
시작하자마자. 아, 이거
영수증까지.
아니, 죄송합니다.
그래, 속옷 이거 괜찮아.
가격 맞지?
말이 아니 우리 진짜
내 가격 맞추셨어.
리얼하게 가야지. 리얼하게 가는 게 맞아. 아니, 지갑 이거 맞아.
그치? 리얼이지. 야, 15만 아니야?
아니, 지갑 보지 마.
아, 뭐야?
자, 이거는 뭐죠? 뭐야?
안경.
여권
근데 안경이 없는데?
있어, 걸려 있어.
어, 있어.
아, 내가 있어. 깜짝이야. 내가 넣었어.
와, 있어. <laughs> 진짜 안경이 이렇게 좁다고?
아니, 접었잖아. 아, 왜 이래 촌스럽게.
아, 있구나.
천천히. 오케이.
살살.
좋아.
살살.
오케이.
좋아. 마지막 1점.
나 서브.
내가 서브.
야, 우리 서브지.
아까
저기요. 진짜 왜 이래요?
어, 미안, 실수. 어, 미안해. I'm sorry. Are you okay?
마지막.
이렇게 마지막.
아!
뭐하냐? 왜 안 와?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약간 옷 갈아입기 귀찮아.
와.
네.
와, 소리 봐.
아파?
야, 우리 지켜놓고. 진짜 어이없다.
수 맞춰야지. 근데 난 제노야 진짜 너가 있어서 너무 좋아.
당연하지.
그래서 내가 좀 빛을 보기도 해. 너 덕분에 내 드립이 환상적인 드립이 될 때도 있어.
너 때문에 난 혼자가 아니잖아.
형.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도라도리두비다나 뽀.
싸우지 마.
재민이는 확실히 특이한 것 같아.
야, 해찬아, 너가 제일 특이해.
마크 형이 제일 특이해.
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애들은 잘 자!
불 꺼줘. 불 꺼줘.
<laughs> 난 봤어. 나만 봤어. <laughs> 나만 봤어. 야, 부딪혔어? 내가 비교를 보고 싶은구나.
난 솔직히 I 앨범 너무 좋아하는데 Y 앨범이 진짜
그럼 이제 뭐 C 하면 돼? What? I, Y.
말 섞기 싫어.
이제 <laughs> 아, 미안. 그럼 Z. 아니 근데 나 진짜 그거에 이거에 뭐 그냥 토대로 얘기를 하자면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진짜 한 날짜를 정해서 이날은 진짜 멤버들이랑 모이자.
어디 가자.
일반 뭐가 됐던 그 날을 정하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해.
근데 그게 너무 솔직히 맞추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아, 그러면 그때는 다 비우는 거야?
1, 2, 7의 생일인 거지.
근데 만약에 그날 저스틴 비버가 너한테 같이 행사하자고 하면
그러면 우리 단톡방 내가 올리면 되지. 그 내일 모레 하자.
그러니까
야, 아니 그니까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 flexible하게 하자.
아니,
그러면 오케이.
형들 봐라.
날짜를 정하자며.
그러면은 오케이.
뭔가 있으면 그걸 아니 재현 씨.
그 달을 정하자, 달을.
근데 일단 너무 김칫국이고. <laughs> 아니 저스틴 비버가 왜 와?
어제 누가 교실에 체육복 두고 갔나요?
누구야?
이실직고해 누구야?
이실직고해. 그런 거 다 가져가기로 했잖아. 그 냄새 난단 말이야, 도영아.
나야 사실.
너지? 너밖에 체육복 안 입잖아.
이렇게 해야지 넘어가는 거잖아.
너라고 너야?
나야, 나 내가 내가.
앞으로 체육복은 우리 교실 그 두지 말고 가져가기로 하자.
알겠어.
자,
안 써도 돼.
오늘 누가 교실에 체육복?
<laughs> 누가 내 우유를 훔쳐 먹었는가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근데 누가가 누가야? 아니면 스카가 스카가?
근데 그런 건 보통 정우거든.
정우는 먹을 거 앞에 있으면 막 몸을 떨어. 흰 우유야 초코우유야? 사라진 거?
I love you. May I help you? You. Thank you. How are you? 뭐 했어 you? 아닌데. 아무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래, 그것도 나야.
너야?
내가 우유 먹었어. 야, 널 줄 알았어. 이래야지 지나가잖아.
아, 뭐야 뭐야, 아까도 그럼 형이 아니었어? 응. 뭐야 뭐야. Wow, this is confusing.
너 그냥 앞에 봐.
아, 진짜 진짜.
그래, 남의 거 먹지 말자.
감자! 감자!
맞겠어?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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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깼어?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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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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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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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오케이, 맞아.
맞지? 오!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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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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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마크의 본명을 쓰시오.
이민형.
이민형.
코브라. 아, 이마크 아니야. 아, 근데 이민형. 아니, 이민형, 이민형.
형이야?
이민형이야, 형.
이민형, 영 아니요?
형, 형.
영이요.
아, 틀렸어, 형이야. 바보. 진짜 이거야.
민형 아니요?
아니야.
이 정도 괜찮. 약간 영어 발음으로 민형.
재밌다 이거.
민형. 영어 발음 캐나다 발음으로 민형.
아, 뭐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마크의 키는
187.
187. 187.
187에 75kg.
187 정답.
187. 오케이.
187.
야, 나도 187이었었어.
오, 뭐야? 아니, 키가 187이면 몸무게는 75kg고 발사제 280이 정상 아닙니까?
사실 이게 정답이긴 해. 오케이.
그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2012년에 그 12월 달에 철러
네, 잡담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나 이 얘기 좋아해. 이 얘기 좋아해.
처음
끝까지 해봐.
그거 얘기해. 지성이 얘기해.
천러와 지성이가 운명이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쵸.
지성 씨 그 얘기 소개해 주세요. 몇 년도였죠?
이미지 영상?
야.
와, 진짜로?
1 커져, 1 커져.
지성아 그냥 해. 지성아 그냥 해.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아,
야야야야, 그러다. 야야야야. 야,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지성아, 지성아, 터뜨린다.
잡고 있어.
지성아, 지성아.
다친다고 이거 잡고 있으라고. 아니 밀지 말고 잡고 있으라고 병따개를.
얘 병따개 있으면 잡고 돌려서 뽕.
살짝 해야 돼.
아니 이렇게 하지.
아니 그냥 해보게 하자 좀.
아니 왜 말을 다 다르게 해? 그러면서 왜 답답해?
아니,
내가 더 답답해. 다 다른 말 하고.
아니. 아니
지성아.
말 듣지 마.
아, 조용히 딴다 그냥.
빨리 해.
엄마, 아빠, 그동안 못해줘서 미안해요.
빨리! 야, 깜짝이야.
간다.
영원한 막내 박지성 성인이 된 것을 축하합니다.
떨려. 5 hours.
내가 진심이 느껴지면 돼. 받는 사람이 진심이 느껴져야 돼.
그냥 내가 봤을 때 우리가 아까부터 아니 아까부터 문제가 뭐였냐면 말이 너무 많아.
그냥 해. 뭐가 말이 많아. 합주기가 됩시다.
합주기.
좋아. 점점 다들 이상해져가. 그러니까 한 명씩 간단하게 소감 한 번만 하고 바로 지성이가 하고.
한 명씩 아니에요. 지성 씨만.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부터 뭐가 문제였냐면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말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재민이부터 한대. 재민이부터. 오케이.
재민아, 재민아.
그러니까 재민이부터 하고 아니 아까부터 뭐가 문제였냐면
재민아. 재민아 하고. 하고. 아니야.
13분이 지났어.
재민아 하고 바로 빠져.
아니, 아니, 봐봐. 재민아 한 명씩 하고 다 바로 빠져. 그리고 지성이가 마지막으로 하면 돼. 이렇게 말 이제 하자. 오케이, let's go.
아, 진짜 미치겠다. <laughs> 우리 몇 시간째야?
지성이가
아, 진짜 편하네.
마크 씨.
마크 형 오늘 웃음 너무 많아. 경고야.
나 솔직히 약간 행복해 오늘.
앞으로 10분 동안 웃지 마.
잠깐만, 나 신발에 왜 나머지 안 와?
비행기가 연착? 그래서 많이 늦을 뻔했어.
오지 말지 그랬어.
아, 진짜.
형.
아, 이 만찬? 이 만찬을 위해 캐나다에서 급하게 왔다고. <laughs> 네, 이 레스토랑은 다른 레스토랑이랑 좀 차원이 달라.
차원이야?
아주 개성 있는 코스 요리.
맞아, 앞에 카메라도 있고.
알잖아. 코스 요리. 정평이 왜 이렇게 오늘 모르는 단어가 많지? <laughs> 이건 연습 게임 없지.
연습 게임 아니야, 하지 마.
아, 이거는 연습 게임 없어.
아, 연습 게임 없어. 이런 거 없어.
아니, 그래, 그만큼
감을 찾으면 재미가 없어져.
우리가- 우리가 저번 컨텐츠부터 뭐가 문제였냐면
그래서 연습 게임 취소. 야야야야야.
야, 너가 해줘라 그냥 내 것도.
아니, 그냥 시작하자고.
우리가 저번 컨텐츠부터 뭐가 문제였냐면
말이 많아.
형이 제일 많아.
알겠어, 바로 가자. Let's go!
마크 형, 재민이, 나.
런쥔이,
야야야야, 이 그림자가 핫한데?
그게
가자. 대단해.
가자.
대단하다.
저 93년 와인으로 한 잔 주세요. 아니, 보지 말라고.
안 봤어.
봤잖아.
야, 싸우지 마.
보지 말라고.
아니 근데 다 봤었는데 나한테
야, 싸울 거면 여기서 제대로 싸워.
7등 조용히 해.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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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기억나 우리. 하나, 둘, 셋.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래 설명을 안 해줬잖아. 야, 하나, 둘, 셋.
감사.
아니.
자, 1등부터.
어! 우와!
아, 보지 말라고.
아니, 볼 거면 이거 뚜껑 덮어줘서 왜 줬겠어?
너네가 못 보게.
맞아. 맞네. 맞네. 아, 다음엔 생각 두 번 하고 얘기하자.
아, 맞네.
아, 우리가 맞네.
너무 서툴었어. 앉아 앉아. 지금 우리가 꼴등이어서 화가 나 있어 지금.
음식 식어 빨리 와.
채널이 이등 한 번만.
준비하고 나갈 때가
아, 오케이.
끝.
오케이.
아씨 갑자기 떨려졌네.
왜?
10.
이게 10이야?
아니 여기 눈금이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아니 그러니까 방금 이게 한 번 아 이렇게.
그걸
자 이게 5. 자 이거 빼야겠다.
35초.
이게 5.
얼마 남았어요?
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35초, 35초, 30초 이제.
오케이 10.
10.
손으로 이렇게 꽉 눌러봐. 곧 있으면 한 명 여기로 오겠다.
꽉 눌러.
아니 안 돼, 안 돼.
아니 하고 떼고 와야지. 아니 떼고 와야 된다고.
아니.
떼고 하고 떼고.
진짜 노답이다 막.
아니 그렇게 아니 얘 말은 꾹 하려고 한 거였어.
근데 이렇게 들면은 안 빨아들이잖아.
아니 그러면 똑같잖아. 내가 아니 지금 시작이 안 맞았어. 진짜.
네, 끝났어요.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오케이.
오해하면 안 돼. 진짜 레알.
내가 봤을 때 이거 한번 바꾸자.
자리 역할 바꿨어요.
진짜 야 이거 한번 바꾸자. 바꿔. 야 그럼 너랑 나랑 바꾸자.
마크 형 쉬운 거 시켜.
아 내가
아니야 형 이거 해. 개구리 알.
아 진짜 못할 것 같아.
지금 마크 형 약간 의심돼.
아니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이거는 안 보인다고 거짓말할 수도 있죠.
5, 7층 만들까?
서서해 서서해.
뭐야? 빨아야 돼?
아니 빨면 안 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그냥 그렇게 하고 불면 돼. 아니 툭 하고 불면 된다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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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빨면 어떡해.
아니 천천히 불어.
뭐야?
7, 6, 5, 4,
야 진짜
천천히 아니 천천히 불어.
3, 2, 1.
천천히.
야 나 근데 진심 몰라. 할 줄 몰라. 그 슬럼프를 그냥 받아들이고, 아니 그러니까 슬럼프가 무조건 끝날 거라는 걸 알아야 돼요. 슬럼프는 그냥 과정이라는 것만 꼭 알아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그걸 지면 안 돼요. 그 슬럼프에 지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일단 정말 제자를 잘 키웠다는 생각을 했고, 네, 일단 오늘의 수련은 이토록 마치겠습니다. 와!
야, 우리 한번 바꾸자.
오케이, 컷!